봐. 가와 나의 화자를 비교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돼 있을 때 정답 몇 번? 정답은 자, 그럼 비교해보면 가와 나의 화자는 모두 타인의 삶과의 비교를 통해서 자신의 삶을 성찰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타인의 삶과의 비교가 나와 안 나와?
No, no,
어? 안 나오지. 그치? 왜냐면 특히 가 같은 경우에 내 세상 뜨면 풍장시켜도 자기의 풍장을 이니까 이런 거는 안 나와. 틀렸어. 가나와의 화자는 모두 삶의 세계와 죽음의 세계를 대비하여 삶의 가치를 깨닫고 있다 이렇게 돼. 삶의 세계와 죽음의 세계를 대비하여 삶의 가치를 깨닫는다 이렇게 얘기되는데 거기서 보면 그 특히 두 번째 여, 빠삐용 영화사회학에서는 죽음의 세계와 삶의 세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유와 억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틀렸어. 이 번 가해 화자는 가정을 통해 자신의 바람을 드러내고 나의 화자는 자신의 모습에 대한 인식을 통해 삶을 비판한다 이렇게 되는데 자, 가해 화자는 풍장이잖아. 그러면서 자, 가정을 통해 가정 만약에 뭐뭐 한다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보면 내 세상 뜨면 풍장시켜 다 오니까 맞는 얘기고 그 다음에 나의 화자는 자신의 모습에 대한 인식을 통해 삶을 비판한다 이렇게 되는데 나도 빠삐용의 드가처럼 살고 있는 건 아닐까? 내가 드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에 가해 화자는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며 삶을 성찰한다. 틀린 얘기고 나의 화자는 자신의 직면한 현실을 바탕으로 삶을 성찰한다. 요건 맞겠지만 앞에 거 틀렸어. 가해 화자는 자신이 살아온 삶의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지만 나의 화자는 자신이 살고 현실의 긍정적인 태도다? 아니죠. 부정적 태도잖아. 그죠? 그러니까 사 번도 그렇고 오 번도 그렇고 둘 다 틀렸어. 자, 정답은 삼 번. 그 다음에 이 번. 기억과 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기억을 보면 기억이 뭐예요? 전자시계가 가는 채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전자시계가 가는 채로니까 삶의 세계가 완전히 단절되지 않은 상태임을 보여준다 이렇게 돼 있는 거 맞겠지? 그러니까 이거 틀렸어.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은 편안히 누워있다가 삶의 세계를 떠나는 과정에 대해 화자가 긍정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되는데 오히려 죽는 걸 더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거니까 세계를 떠나는 과정, 죽음이지. 죽음. 죽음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니까 이것도 맞아. 자, 그 다음에 디귿. 선유도지나 무인도지나 연속적인 공간의 변화를 통해 화자가 인간 세계에서 점차 멀어지고 있다. 선유도는 사람이 살고 있는데 무인도는 사람이 없잖아. 점점 멀어지는 거니까 이것도 맞아. 화자가 고통을 감내하며 리을 같은 경우에 바람 속에 익은 붉은 열매에서 툭툭 튕기는 씨들 이렇게 되는데 고통을 감내하며 얻고자 하는 결과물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맞는 게 맞나?
아니요,
생명의 순환을 얘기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 그 다음에 화자가 삶의 세계를 떠나 자연 속에서 완전하게 소멸하는 과정, 몸의 피가 다 마를 때까지. 맞네. 틀렸어. 정답은 사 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기는 나의 모티프가 된 영화 빠삐용의 줄거리다. 이를 바탕으로 나를 감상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금고털이범 빠삐용은 살인 누명을 쓰고 종신형을 받아 프랑스령 기아나 수용소로 보내진다. 빠삐용은 기아나로 가는 수송선에서 위조범 드가를 만난다.
둘은 수용소에서 탈출을 시도하나 번번이 실패를 하고 탈출이 불가능한 악마의 섬으로 보내진다. 드가는 탈출할 이, 이지를, 탈출할 의지를 잃은 상태로 빠삐용과 함께 그곳에서 연애, 여생을 보내고자 하지만 빠삐용은 코코넛으로 만든 뗏목에 의지하여 파도가 거세게 치는 바다로 뛰어들어 결국 악마의 섬에서의 탈출에 성공하고 자유를 향해 넓은 수평선으로 사라진다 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럼 적절하지 않은 거야. 적절하지 않은 거. 그랬을 때 자, 일 번 보기에서 빠삐용이 자유를 찾아 악마의 섬을 탈출한 것은 나에서 표범이 탈출한 표범이 동물원을 탈출한 것으로 변주된다. 바뀌어서 얘기하고 있군. 맞는 얘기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기에서 코코넛으로 만든 뗏목은 희망의 미래에 대한 꿈을 보여주지만 나에서 표범의 시체는 현실의 좌절을 보여주는군. 도망을 하지만 도망을 못 가는 거니까. 삼 번 보기에 탈출할 의지를 잃은 드가의 모습은 나의 우리 속 세 마리 표범이 평온한 동물원 우리 속에 그냥 남은 모습과 겹쳐 보이는군. 이것도 맞는 얘기지. 틀렸고. 보기에 파도가 거세게 치는 바다와 나의 총알 빗발친 폐허의 산속은 각각 빠삐용과 동물원을 탈출한 표범이 자유를 얻기 위해 극복해야 하는 시련. 이것도 맞네. 그럼 정답은 오 번이네. 보기에 번번이 실패를 해도 끝끝내 탈출을 포기하지 않는 빠삐용의 의지적 모습은 나에서 잡히고 또 잡혀도 우리를 탈출하는 표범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그러면 왜 틀릴까? 번번이 실패를 해도 끝끝내 탈출을 포기하지 않는 빠삐용의 의지적 모습, 나에서 잡히고 또 잡혀도 우리를 탈출하는 표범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결국에는 이 표범의 모습을 통해서 나를 감상하는 건데 표범의 모습을 통해서 얘기하는 건 그 잡히고 또 잡혀도의 주체, 여기서 잡혀도 잡히, 잡히고 또 잡혀도는 말하자면 우리를 탈출한 표범이 아니라 누가? 이것도 빠삐용이야. 그러니까 틀린 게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오 번입니다. 오 번. 알겠어요?